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이재명 후보 관련주 들고 왔고요. 자, 오늘 시장이 또 이재명 후보 관련주로 도배가 되고 있습니다. 정치 테마주 장세가 어느 정도 진행된 만큼 벌써 올라갈 종목들은 한 번씩 다 올라왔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선별 장세가 펼쳐지기 때문에 우리가 종목을 잘 골라야 된다. 이제는 아무거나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정말 잘 골라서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종목을 우리가 쳐다봐야 되는지 어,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고요. 지금 시점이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그동안 정치 테마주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죠. 이제 슬슬 시장의 분위기가 정치 테마주에서 주도주, 바이오나 방산 같은 주도주 장세로 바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넘어가는 시점에 투자를 잘 해놔야 현금 확보를 하면서 주도주에 투자를 다시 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 테마주에 관한 영상도 올려드리는 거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테니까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정치 테마주들의 흐름을 보면요. 하루가 다르게 등락이 반복되고 있어요. 자, 지금 민주당에서 밀고 있는 세종시 이전 같은 경우도 갑자기 대통령 집무실 문제 당장 결론 내기 어렵다, 이런 소식이 지난 금요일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관련주들이 또 떨어지다가 또 보시면은 세종시 이전 다시 하겠다, 주말에는 또 다시 하겠다고 발표를 하면서 오늘 또 관련주들이 상한가를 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말 한마디 한마디를 바꿀 때마다 주가가 등락을 반복하고 있어요. 그만큼 이제 정치 테마주에 리스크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심한 변동성, 그리고 말 한마디에 바뀌는 어, 그런 흐름들, 이런 리스크가 지금 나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 장세에서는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기보다는 안전한 주식으로 계좌를 방어하면서 수익을 누적시켜가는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치 테마주 장세 초반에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었습니다. 종목만 잘 잡으면 하루 만에 상한가를 가버리고 하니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반면 지금은 잘못 잡으면 하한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수익 극대화보다는 계좌 방어를 하면서 수익 누적화를 시켜가는 그런 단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에이아이 쪽을 우리가 쳐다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에이아이는요, 지금 이재명 후보뿐만 아니라 모든 대선 주자들 여야 가릴 거 없이 다 미래 기술로 공약을 세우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공통 정책으로 엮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단일 후보 리스크가 적다는 얘기예요. 이재명 후보가 설령 에이아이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하더라도 다른 후보들이 밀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안정적으로 주가를 끌고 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재명 후보뿐만 아니라 다른 후보들의 공약이 나올 때마다 에이아이주들이 부각을 받으면서 주가 상승을 이어갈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우리 정보방에서 한번 이 에이아이 관련주, 특히 이재명 후보 관련주 에이아이 종목들을 정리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테마별로 나눠야 된다 그랬죠. 첫 번째, 소프트웨어 관련 에이아이주, 그 다음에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주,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에이아이만 엮이면은 다 올라갔지만 지금은 구분을 지어서 올라가고 있어요. 가장 먼저 움직였던 게 바로 소프트웨어 관련주들, 크라우드웍스나 솔트룩스 같이 이재명 대표와 친분이 있는, 어, 이재명 후보와 관련이 있는 그런 회사들이 처음에는 상승을 일으켰습니다. 그 다음에 올라갔던 게 바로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주들이에요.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올라간 이유는 이재명 후보가 당대표를 사퇴하고 가장 먼저 대선 후보로서 방문한 회사가 바로 이 퓨리오사 에이아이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관련된 포바이포, 뭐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나우아이비 이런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지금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주목해야 될 부분은 어디냐? 저는 바로 의료 에이아이 수혜주라고 봅니다. 딱 세 개만 잡으면 돼요. 토마토 시스템, 온코크로스, 쓰리빌리언 이 세 가지 종목 정도만 지금 우리가 눈여겨봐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지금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주, 예를 들어서 급등이 나오는 포바이포 이런 종목 있거든요. 이거 지금 차트 보세요. 주가는 끊임없이 상한가가 나오면서 급등이 나오고 있지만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그런 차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반면에 제가 말씀드리는 어, 의료 에이아이, 토마토 시스템이라든지 또는 온코크로스 이런 종목들을 보면요, 지금 차트가 괜찮아요. 상승은 급등이 나오지는 않, 않습니다. 물론 오늘 토마토 시스템 같은 경우는 급등이 지금 나와주고 있지만 이런 종목들 말고 온코크로스라든지 쓰리빌리언 이런 종목들은 지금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는 크게 상승이 나오진 않아요. 그런데 지금 차트가 굉장히 좋습니다. 전고점을 돌파하는 지점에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쓰리빌리언 같은 경우는 지금 타점 잡아도 괜찮아요. 왜? 전고점을 지금 막 돌파를 했거든요. 오늘, 오늘 상승으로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실렸습니다. 온코크로스 보세요.
온코크로스 같은 경우도 오늘 주가가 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지만 얘 지금 전고점 뚫어낸 지 얼마 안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지금 지난 금요일에 거래량이 실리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매물 소화를 한 만큼 충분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토마토 시스템 같은 게 이제 오늘 출발을 한 거죠. 얘도 보시면은 만약에 오늘 안 갔으면은 내일도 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전고점을 지난 금요일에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번 주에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잡아드렸죠. 자, 보시면 토마토 시스템 같은 경우 지난 목요일 사월 십칠일에 잡아드렸습니다. 왜? 이 전고점 뚫어냈으니까. 전고점 뚫고 금요일 날도 보시면은 전고점 위에서 자리를 잡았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또 잡아드렸던 종목입니다. 보시면은 오전 아홉 시 십사 분에 토마토 시스템 또 잡아드렸고, 결국 제가 말씀드린 대로 수익을 누적시켜가면서 안전하게 끌고 갈 수 있는 종목들 아닙니까? 그리고 어, 지금 꾸준히 끌고 갈 만한 종목은 아니지만 단기간에 수익 낼 수 있는 거, 지난 금요일에 나우아이비 잡아드렸죠. 얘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주잖아요. 이 종목은 퓨리오사 관련주 중에 뒤늦게 올라왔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잡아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나우아이비 같은 경우 바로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정보방에서는 타점을 잡아드려요. 물론 나우아이비 같은 경우는 이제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떨어질 확률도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 우리 정보방 미리미리 들어와 계셔야 돼요. 지금 정치 테마주가 난립하고 있기 때문에 타점 잡는 건 쉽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우리 정보방에 들어와 계시지 않으면은 아무리 우리가 말해, 말씀을 드려도 타점을 못 잡아요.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매일매일 하나씩 나가고 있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는 토마토 시스템 벌써 이십 퍼센트 이상 나왔죠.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니까 우리 정보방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는 방법 오른쪽에 적어놨습니다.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로 숫자 팔, 문자 메시지에 숫자 팔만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되고요. 입장 링크 제가 보내드릴 겁니다. 우리 정보방의 장점 백 퍼센트 무료예요. 그래서 벌써 만 육천 명 굉장히 많이 들어와 계십니다. 왜? 무료니까 한번 들어와 보는 거예요. 무슨 정보 있나, 무슨 타점 잡아주나 한번 들어와 보는 겁니다. 그래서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로 숫자 팔 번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 보내드린다는 거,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들어오시면 됩니다. 사월 달에도 수익이 많이 났습니다. 보시면 사월 십일일 오전 아홉 시 십일 분에 이재명 에이아이 관련주 의료 에이아이 종목 온코크로스 잡아드렸죠. 사월 십일일 날 온코크로스가 상한가가 나오면서 그 뒤로 주가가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천 원에 드렸던 주가가 벌써 만 오천 원까지 순식간에 올라왔고요. 제가 단순히 정책 관련주로 엮여서 추천드린 게 아니라 보시면은 쌍바닥을 잡아줬어요. 그러면서 이 가운데 매물대 여기를 돌파하는 상승이 이날 사월 십일일 날 거래량이 실리면서 나왔습니다. 그렇단 얘기는 여기가 타점이에요. 이런 타점은 절대 놓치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면서 잡아드렸던 온코크로스 꾸준한 상승 나오면서 수익이 누적이 돼가고 있고요. 삼현, 이 종목은 방산 관련주입니다. 사월 십칠일 오전 열 시에 어, 무료 추천주로 드렸던 종목이고요. 삼현 같은 경우 사월 십칠일 무려 이십구 퍼센트의 상승을 기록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제가 삼현도 말씀을 드렸죠. 지금 밑에서 이백일 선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와주고 있다. 그러면서 이 가운데 매물 라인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거래량만 실리는 날이 온다면 장대 양봉을 뽑아대는 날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오전부터 거래량이 실리기 때문에 오전 열 시에 추천을 드렸고 결국 우리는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하루 만에 낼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추천이 나가는 게 아니라 차트와 상황을 보고 타점을 잡아드리는 거예요. 최근에 또 부각을 받고 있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바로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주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는 사월 구일에, 티에스 인베스트먼트는 사월 칠일에 잡아드렸습니다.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뒤에 차트를 보시면 사월 구일 이날 잡아드렸어요. 왜 그러냐면 이 전고점을 뚫고 올라와주는 타점이 바로 사월 구일이었습니다. 주가가 올라온 뒤에 한번 눌리고 나서 반등이 나와주면서 이 전고점을 뚫어내는 이 부분이 타점이다. 왜? 상승이 나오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충분히 실려줬기 때문에 꾸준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 상한가도 한번 기록하고 육천 원에 추천드렸던 종목이 무려 구천 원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틀 전에 드렸던 사월 칠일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보세요. 천이백오십 원에 드렸던 주가가 현재 이천육백 원까지 두 배가 넘게 단기간에 상승이 나왔습니다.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 사월 칠일이면은 이날이에요. 이날 왜 드렸냐? 밑에 이백일 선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실렸습니다. 이거 뭐예요? 세력의 매집봉, 기준봉이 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날부터 매수를 해간다면 꾸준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바닥에서 세력이 입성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천이백오십 원에 사월 칠일 날 잡아들었던 종목이 이천육백 원을 넘으면서 두 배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종목들 제가 정보방에다가 한번 정리를 해드렸죠. 지금 이재명 에이아이 정책주로 묶인 종목들 중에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주, 포바이포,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등이 수혜를 볼 수 있다. 다 말씀드렸던 종목들입니다. 에스케이에이아이 사월 십칠일 잡아드렸던 에이아이 관련주입니다. 에스케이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사월 십칠일 이날 드렸어요. 상한가 다음 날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 이 종목 더 올라갈 수 있나 라고 얘기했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이 종목도 바닥에서 수급이 잡히면서 반등이 나왔고 어마어마한 거래량과 함께 상한가가 한번 터졌다. 그렇다면은 이 전고점을 돌파할 수밖에 없는 상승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월 십칠일에는 윗꼬리를 달면서 매물 소화를 하면서 마감이 됐지만 그 다음날 바로 십팔 퍼센트의 급등이 나와주면서 사월 십칠일 이천이백 원에 들었던 주가가 삼천 원을 넘겼습니다. 토마토 시스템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월 십사일 오전 아홉 시 이십칠 분에 에이아이 관련주로 추천을 드렸어요. 밑에 보시면 관련 기사까지 같이 올려드렸죠. 토마토 시스템 사월 십사일이면 이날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항상 쌍바닥을 잡고 올라올 때 거래량이 실리면은 가운데 이 매물대를 돌파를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전형적인 차트 모양을 보이면서 사월 십사일 날 수급이 들어오기 때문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육천 원에 잡아들었던 주가가 벌써 팔천 원까지 수직 상승이 나왔고요. 정책주로 엮인 만큼 꾸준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종목이 바로 이 토마토 시스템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정보방에서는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뉴스와 함께 타점까지 잡아드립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뭡니까? 바로 적절한 타점을 잡는 걸 가장 힘들어하기 때문에 도와드리려고 만든 정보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으로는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실시간 타점이나 흐름은 우리 정보방에서 잡아드리고요. 벌써 만 오천 명이 넘는 많은 분들 들어오셔서 정보랑 타점 받아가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우리 정보방 들어오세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우리 정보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면 오른쪽에 번호 적어놨습니다. 오른쪽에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팔, 문자 메시지에 숫자 팔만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문자 하나 보내고 들어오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하지 않습니다. 괜히 이런 데다가 문자 보내면은 자꾸 전화하고 그런다. 저희는 절대 전화 안 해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댓글에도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요즘에 보면은 이런 텔레그램방, 정보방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정보방을 조작해서 사기를 치는 그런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선별을 하셔야 되는데, 자, 우리 정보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드래그가 됩니다. 드래그가 되고 있고, 그리고 또 나중에 글자를 수정하면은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돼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레인보우 로보틱즈로 고쳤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보고 잘 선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절대 이런 거 조작하지 않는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정보방에서는 단순히 종목 추천만 나가는 게 아니라요. 관련 뉴스라던가 시장 소식들, 관련된 자료 꼼꼼하게 올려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료들, 공부할 수 있는 소식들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정보방만 잘 활용하셔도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이 수익 내는 투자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많이들 들어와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